만약에 저 혼자 왔으면 그냥 혼자 얘기하다가 끝났을 건데 누나랑 오니까 굉장히 즐겁네요. 어, 누나는 여기 모래사장에 발 담그러 갔습니다. 예, 저는 양말을 신고 있어서 발 담그지 못하고요. 누나는 그 뭐냐, 예, 요거 요거 요 신발 크록스 크록스를 신고 있어서 이렇게 발을 담그러 갔습니다. 이것이 행복이죠, 여러분들. 어, 음식들은 뭐가 있는지를 보고 싶으면 이렇게 보면 되는데 딱히 없습니다. 예. 이런 식으로 지금 다 양옆에 비키니 입으신 분들밖에 없어서 그냥 바닥을 보겠습니다. 아무튼 미케비치에 지금 거의 대부분이 비키니 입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.